반복적인 업무가 많을 텐데 괜찮나요? 반복적인 업무 많지 않아? 그때 리서치 업무 했더니,
많았어요.
괜찮았어?
네.
음, 네라고 그러지. 왜 괜찮아요? 뭐, 지겹지 않나요? 지겨울 수 있는데.
이, <laughs> 지겨.
그렇지 않나?
맞아요.
음, 다들 괜찮다고 그래. 면접이라서,
<clears throat>
면접이라서 괜찮다고 하는 거 아닌가요? 뭐 이런 식으로도 질문할 수 있겠지. 왜 괜찮냐 이거야.
음.
생각이 없어?
아니요. 뭔가 반복적인 업무는 이제 제가 이제 하면 할수록 능숙해지잖아요.
음,
그래서 저는 확실하게 제가 할 수 있다 경험해 봐서 더 잘한다, 저 잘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 생각하거든요.
음,
반복적인 업무가.
음.
그래서 저는 좋아해요.
네, 좋은 답이잖아. 아, 그래서 이런 질문은 업무, 즉 일에 대한 어떤 생각에 대해서 묻고자 하는 거지. 이 사람이, 그러니까 지원자의 업무에 대한 생각이 어떤지. 자, 그리고 뭐 조금 더 나아가자면, 이 사람이 긍정적인 사람인지, 뭐 이런 것도 알 수 있지.
음,
자, 왜냐, 반복적인 업무가 많아. 자, 일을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그 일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수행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?
할 수 있어요.
음, 뭐가 됐든지 간에 이거를 내가, 어, 주로 이제 생산하시는 분들이 반복 그 작업이 많지. 그분들은 거의 눈 감고도 하지 않나?
맞아요.
그리고 생활의 달인 이런 데 보면 많이 나오잖아.
네,
어, 전문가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. 매일매일 하는 게 그건데. 음, 그러니까 전문적으로 일을 수행할 수 있는 거야.
맞아요.
그러면 반복적인 업무, 물론, 뭐 반복적으로 하니까 힘들다고 할 수 있지만, 일을 통해 그 업무 관련 전문가가 될 수 있다라는 건 어떨까? 굉장한 거 아닐까?
맞아요.
굉장한 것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지, 개인적으로. 자, 어쨌든 일을 해야 돼. 일을 할 때, 아우, 지겨워. <laughs> 라고 생각하면서 일을 하면 어떻게 될까?
하기 싫어요.
어, 효율도 안 나겠지.
네,
그지 않을까?
맞아요.
그리고 진짜 지긋지긋한 거지. 삶에 낙이 없을 것 같아.
맞아요.
근데 어차피 할 거라면, 음, 뭐 내가 이거 열심히 하다 보면 전문가도 될 수 있고 눈 감고도 하겠지라고 하면서도 자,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지 않을까? 이걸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?
음, 네,
그런 생각 할 수 있지 않을까?
네.
음, 그냥 맨날 하는 거니까 아휴, 지긋지긋해 하는 사람하고 이걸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할 수 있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? 내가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뭘까? 여러 가지 생각을 내 스스로 해야 돼, 안 해야 돼?
해야 돼요.
생각하는 것 자체가 내 스스로의 발전 아닐까?
맞아요.
그리고 결국 어떤 방법을 찾아낼 거고, 그러면 내 스스로도 그 내가 맡은 업무를 뭐 효율적으로 할 수 있고, 또 그를 통해 회사는 발전을 할 수 있어, 없어?
할 수 있어요.
어, 그지?
네,
음, 뭐, 지겨울 순 있지. 음, 그래서 여기다 일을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그 일에 대해 지겨울 수도 있겠지만 전문적으로 수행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. 음, 뭐 굳이 지겨울 수 있겠지만 그냥 전문적으로 수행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라는 거지. 그지?
네.
이를 통해 전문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. 결국 나는 전문가가 목표야, 아니야?
목표예요.
음, 전문가가 될 수 있다라는, 그러니까 전문가가 되는 것이 나의 목표이기 때문에 음, 굉장히 필요한 거지. 그지? 뭐 일을 반복적으로 하지 않는 것과 반복적으로 하는 것과 전문가가 될 때는 반복적으로 하는 게 좋겠지.
네.
그렇게밖에 해야 되지 않나?
맞아요.
교수님들도 그러니까 어떤 전문가든지 각자 자기가 하는 거를 정말 많이 한 사람들 아닐까?
맞아요.
음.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 알겠어?
네,
결국은 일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, 음, 뭐 반복적인 일이 나를 전문가로 만들어주는 그 과정이라고 생각한다라면 훨씬 효율적이고 능률적으로 할 수 있겠지.
네,
이해가 가?
네.
음.
그러니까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인지, 그리고 힘들더라도 긍정적인 걸 찾아서 어떤 뭐 효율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인지 아니면 그냥 시간 보내는 사람인지 이런 걸 알고 싶은 거지. 알겠지?
네.
음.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고 할까? 네가 사장이면 뭐라고 그러겠냐?
별로 할 말 없을 것 같아요.
아, 그런가 보다 얘는. 그러겠지 뭐.
네.